안녕하세요, 로라입니다. 저는 지금 중랑천에 나와 있어요. 오늘은 역시 날씨가 좋습니다. 아, 날씨 너무 좋아 요즘에. 대박. 그래서 그동안 가보고 싶었던 장화 코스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장화 코스는 중간에 광릉 수목원을 끼고 도는 코스인데요. 저희 집에서 갔다 오면은 코스가 한 90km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고성 그란폰도 답사를 갔다 왔잖아요. 거기가 100km도 넘는 코스였어요. 그래서 거기 갔다가 남산으로 리커버리도 다녀왔는데 남산이 엄청 언덕이 전과 다르게 낮게 느껴지더라고요.
고성 갔다 오니까 남산 아주 그냥 껌이구만. 저 앞에 가시는 분 현재 속도 25로 지나가셨음. 실화냐? 난 느림보 거북이. 속도도 안 나올 듯. 잠깐 속도 올려봐. 이런 급경사가 있을 때는 안쪽으로 가면 경사가 더 못 돼요. 그냥 바깥으로 돌아가면 된대요. 벌써 다 왔어. 10회전도 할 수 있겠다. 선진창조?
그리고 약간 이제 cadence 맞춰서 가는 법도 배우고 해서 뭔가 자신감이 생겼어요. 장화 코스가 약간 길어서 계속 미루고 있었는데 이번에 한번 가보려고요. 그리고 광릉수목원 거기 근처에 돼지국밥집이 엄청 맛있는 데가 있대요. 엄청 지금 배가 고픈데 <laughs> 일단은 가는 길에 배고프면은 먹으려고 <laughs> 바나나랑 과자도 싸왔습니다. 이번에 고성 그란폰도 답사 다녀왔는데 중간중간 보급의 중요성을 엄청 많이 깨달았거든요. 저는 봉크가 전혀 오지 않았습니다. <laughs> 아무튼 거기서 보급을 엄청 잘해주셔가지고 진짜 짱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1시 정도 됐거든요. 근데 갔다 오면은 집에 7시 정도에 도착해야지 맞는데 12시 안에는 들어올 수 있을지 확실하게 장담할 수 없습니다. <laughs> 그래도 핸드폰 내비게이션 이제 있으니까 길은 안 잃어버려요.
야, 여기 어디야?
그러면 저랑 함께 가보실까요? Let's go!
아, 날씨 좋다.
공사 중! 네, 도봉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원래 옛날 같으면 여기 오는데 진짜 오래 걸렸었는데 저 빨리 옴. 역풍이 너무 심해요 지금. 호환 마마보다 더 무서운 역풍 공격. 귀신은 안 무서워도 역풍은 무섭다. 그래도 제일 무서운 건 공복이다. Wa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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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rning. 하염없이 느끼던 가렸. 바나나다. 바나나 원래 별로 안 좋아하는데 밖에서 먹으니까 완전 꿀맛인데 맛있다. 오늘 봉크 안 걸리려고 이것저것 챙겨왔어요. 아까 바나나랑 요거랑 우선 이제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 보급 완료. <laughs> 고고싱! 여기서부터는 공도를 타야 되나 봐요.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된다. 지금 축석고개 올라가고 있어요. 별로 안 높은데 이거는? 그냥 오르막이 계속된다는 거 뭐 이런 거? 돼지국밥이 날 기다리고 있다. 여기 경사가 높진 않은데 계속되는 uphill이라 조금 힘드네. 고모리 카페촌 나 절로 가야 돼. 아프리카 박물관. 아니 잘못 왔다, 잘못 왔어. 이럴 리가 없지. 일주로 하면 다시 돌아가는 거잖아. 아, 돌아오면서 너무 긴장했더니 땀이 비 오듯. 갈비 냄새. <laughs> 똥다. 역시 포천 이동갈비인가. 양념갈비 냄새. 아, 못 견디는데 이건. 아, 뭔가 산으로 올라가는 스멜? 밥을 안 먹고 왔더니 힘이 없습니다. 지리산 흑돼지 맛있겠다. 곤드레밥도 맛있을 것 같아. 아, 개가 짖는 걸 보니 uphill이로구나. 가자. 돼지국밥 먹으러.
나의 왼쪽 한 마리 거리를 걸어보고 힘들어. 아, 이것도 내가 이따 올라와야 되잖아. 지게도 보고. 아, 이따 이거 다시 다 올라와야 될 텐데. 아, 몰라. 몰라, 몰라. 찾았어. 영양 돼지국밥. 맛있겠다.
국물이 진짜 진하고 맛있어. 진짜 맛있어. 최고요, 최고. 나는 배가 차네. 배가 부르진 않지만 <laughs> 많이 달라면 많이 주시기도 한다니까 여기 오시면 많이 달라고 하세요. <laughs> 아무래도 제가 여자라서 조금 고기를 조금 주신 게 아닌가. <laughs> 남기면 아까우니까 사람 잘못 보셨습니다. <laughs> 쌀쌀했을 수도 있으니까. 응? 또 골프 치는 사람 같아. <laughs> 프로 골퍼 로라. 오빠 나이스 샷. 그럼 날이 어두워지기 전에 출발을 해볼게요. 뿅. 또 개가 짖는구만. 안녕. 아, 배부르니까 완전 좋다. 아, 나 겁나 배고팠었나 봐. 맛있게 잘 먹었다는. 아, 여기까지 온 보람 있다, 보람 있어. 짠! 저수지가 이렇게 있어요. 예쁘네. 데크길도 있고. 산책은 다음에 여기 또 국밥 먹으러 오면은 그때 해야겠어요. 아, 확실히 밥 먹었더니 힘이 나네. 불끈불끈. 역시 밥을 안 먹어서 그런 거였어. 별로 높지도 않구만. 제가 이번에 고성 그란폰도
답사 다녀왔잖아요. 거기서 uphill 오르는 팁을 배웠는데 기어를 전부 다 올리고 먼 곳을 바라보면서 상체는 움직이지 않고 페달링을 빠르게 해서 올라가는 게 제일 덜 힘들다고 해요. 힘든데 벌써 다 올라왔는데? 아까 겁나 힘들었는데 갈 때는 밥 먹어서 그런가? 아니 이번에 그란폰도 답사 갔을 때 여자분들이 있었는데 다운힐 내려갈 때 거의 여기 핸들바에다가 가슴을 거의 붙이고 이러고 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번 따라해봤는데 되게 빠른데? 근데 가슴을 붙이면 좋긴 한데 엉덩이가 너무 부담돼가지고 민망. 여기가 광릉수목원 코스구나. 시원하다. 오, 좋아. 무한한 가능성의 도시 포천. 지금까지 50km 라이딩 했습니다. 앞으로도 40km가 남았다는 소리. 이제 반은 왔네. 와우. TV에서 보던 그곳? 국립수목원 광릉숲길. 바퀴가 달린 것은 출입을 금한대요. 일몰 후에 출입을 금한다고 해요. 다행이다. 해가 안 져서. 걷고 싶은 광릉숲길. 이렇게 데크길이 쫙 있어요. 여긴 경희대인가? 무슨 미술관처럼 생겼어, 대학원이. 근데 생각보다 수목원이 너무 짧아서 너무나 시원하다는 공기가 달라요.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코가 완전 막혔었는데 코가 뻥 뚫리는 기분? 살아있는 숲, 살리는 숲, 숲은 과학이다. 아, 이 차들 때문에 겁나 위험한데? 아, 다시 도심으로 돌아왔어. 싫다. 달려, 달려! 고고!
Go! 호랑이 굴에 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 핸들 꽉 잡고 다 왔어. 자전거 도로네. 대박. 자전거 도로 왔다. <laughs> 아, 신나. 달려 달려. 내 맘대로 되는 세상. 하루살이 겁나 많은데. 그래도 나를 좋지 아니한가.
지금까지 60km 라이딩 중입니다.
대충 찍어도 다 그림이야. 오, 죽인다. 죽여줘요. 오늘 라이딩 어떠셨나요? 오늘은 경치도 정말 좋고 밥도 맛있고 최고였어요. 그럼 아쉬운 점이 있다면? 아쉬운 점이 있다면 국밥 양이 조금 적었다는 것과 일반 도로에 차가 조금 쌩쌩 달렸다는 점이 아쉬웠어요. 그럼 국밥집은 재방문 의사가 있으신가요? 네, 재방문 의사 100%입니다. 대박! 맛집 인정! 여기도 광릉수목원 못지 않은데? <laughs> 좋은데? 자전거 길이 돼 있으니까 더 좋아, 나는. 물론 거기도 좋지만 아까 차가 너무 많았다는. 옆에 소나무길이야, 뭐야? 대박! 옆에 소나무가 쫙 펼쳐져 있어. 대박 사건인데? 대박 사건이다. 아, GOPRO 깨졌어. 어떡해. 큰일 났다. 이거 찍으려다가. 에헤이. 이게 자전거 도로 공사 중이어가지고 70km 타니까 약간 엉덩이 아픈 것 같은데? 이게 뭐예요? 공사 안내. 이쪽으로 오시다가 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고소미. 과자는 한 번에 하나씩 먹으면 맛이 없어요. 최소 2개 이상은 먹어야 돼. 맛있다. 고소하다.
80km. 지금 성수대교 지나고 있습니다. 장화 완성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장화 코스를 완성하긴 했지만 돼지국밥 먹으러 갔다 와서 장화 돼지국밥집 코스가 되어버렸어요. 총 라이딩 거리는 94km였고 집에 무사히 잘 도착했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복분자 양념 떡갈비랑 삼겹살, 차돌박이, 항정살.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